사 번 출발했어. 흰 연막.
나 이거 연, 나 연막 좀 쳐볼래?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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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타고 다 일 번 가봐.
나,
차 타고 다 일 번 가봐. 나 버리고.
오케이 오케이 일 번.
다 일 번 가, 다 일 번.
나 태워줘.
음 일 번 박, 박을게 그러면.
태워줘.
어. 왼쪽으로 올린다 무리님.
일 번 없어.
아, 없는 거야?
어.
오케이.
다 가, 올라가,
빠졌어, 빠졌어. 카이엔.
확인.
저 앞에 카이엔, 아, 저 앞에 일 평 카이엔, 일 평 카이엔이 빠진 애들이야.
올라가, 올라가서 일 평이랑 일, 일 평이랑 일 핑이야.
어.
다 뒷바퀴 깔았어.
어.
저거 못 움직여.
나 이거 아래 각 쓰다 갑니다.
출발한다.
난 동쪽.
뒤 카이엔, 두, 투히트.
기절, 기절.
같이 기절 나이스.
일 평이 아직 남은 것 같은데?
일 평 있어, 무조건 있어.
일 평은 있어. 일 평은 다른 팀이야. 따, 아, 다른 팀이야.
같은 팀이야, 같은 팀이야.
다른 차야. 다른 차. 다른 차야. 다른 차.
얘도 뒷바퀴 두 개 깨졌어.
카이엔 다른.
십 번 팀.
음.
삼 번 아직 있다.
카이엔 하나 절로 갔는데?
버스 한 대 빠졌고 삼 번 일 평.
어, 알겠어.
아, 나 이거.
나, 우리, 나 저기 해주러 갑니다.
아니야, 말파이팅 우리 노란 줄 하자.
아, 확인.
아, 내 일 번 자리 쓰면서 와. 지금 일 번 자리.
근데 이거 일 평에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줄?
그거 나중, 그거 해, 그거, 그거 발질이야.
불었는데 우리?
어차피 해봤자.
아, 아 삼 번에 있다. 이거 차 바퀴 못 살릴 것 같지? 왜?
연막 피면서 살려봐.
차, 차 한 대 또.
아, 오케이. 연막, 연막 펴볼게 그러면. 피면 살려볼게.
아, 카이엔 놓쳤다. 어디였는지.
가본 애들도 나와야 되는데.
왼쪽, 왼쪽 차 시동 걸었는데?
우리님 어디 가고 있는 거야?
일로 와줘.
우리,
일 평?
에우소, 에우소.
아, 헤어스 확인했어.
기절 아카시야.
배 아프네. 여기 딱 삼 번 단차에 있어. 한 마리.
내 쪽 하러 온다. 차 탔다, 얘네.
아, 확인했어.
확인했어.
뒤 봐줘야겠다. <clears throat>
연막 안에 들어갔고 하나.
어.
확인.
버텨도 상대 버티면 양각이다.
가져야 되나?
야. 말파이팅 아니 이거 디엠알로 쏴주면 돼. 버티면 양각이야 상대.
연막 안에 살짝 뒤로 다시 물리는 액션이었어.
확인했고.
아, 이 번까지? 이 번 단차까지 내려갔어. 나이스. 그거, 그거 죽은 것 같은데?
응, 개, 개기절?
이제 어.
어, 어.
일 번이 일 번이 아, 폭치만
얘네 좀 잘하는 애들이야.
확인했어.
올라와. 비알디 아껴야 돼. 말파이팅은 막았으면 올라와도 돼.
아, 바퀴 나갔다.
아, 빠졌다.
확인했어.
아, 바퀴 하나라.
아이고, 차, 사람 맞았네.
됐어. 우리 우리 어차피 노란 줄 하면 돼. 다음 턴에 이, 삼 번.
아, 아, 이거 포카 좀 좋은데, 이거. 아, 까비다.
나 없어 없어.
아, 내려줄까?
아, 어차피 삼 번 애들 죽어.
아, 확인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앞에 해우소에 하나 남아있다, 한 마리.
여기 단차.
말파이트 연막이랑 화염병 있어?
삼 번 단차.
없어. 연막은 있어.
연막만 까줘봐. 나, 내가 가서 폭으로 정리할게.
나도 이제 연막 없어, 아무튼이. 차 이거 못 지킬 수도 있어. 내려가자.
나 있어, 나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말파이트, 말파이트 차 타고 일 번 해줘.
차 살짝 앞으로 움직여야 될 수도.
나 구상 하나만 너 내려주라.
아, 씨. 삼 번 단차에서 쏘는 거야, 우리?
맞아, 맞아. 삼 번에 쏘는 거야.
나 해우소 정리할 동안 앞 우측 좀 해줘.
확인했어.
아, 진짜 몇 마리야, 저기. 씨발.
아,
버스, 버스 타고 나오는 거 있다. 이 번.
나왔어? 하나 나왔어? 무리님.
뒤. 뒤에 잡았네.
차 타자. 내려가자.
어허.
서, 서클 잠긴다.
얘네 하나 내한테 붙은 애 있고 연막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애 있어.
지금 여기 있어, 애들. 매달려 있어, 이번에. 그냥 쏘면 되는데, 이거?
한 번 하나 더 기다리자.
아, 이거 개핀데. 아, 기절.
저기 저기.
이 번도 기절?
일 번 라스트야.
일 번 라스트 확인. 끝난 거 아, 아닌데?
아니야 아니야. 기절할 컷이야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기절할 컷이야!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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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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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오케이, 킬 들어왔다.
음, 확인.
삼 번 단차 그대로 쏜다.
아유, 사 대 사야, 사 대 사 집중해.
어! 어디야?
아, 아니 십 번 팀 하나 힘 줄었는데?
나도.
나 살려올게.
아, 나 연막, 아, 그 뭐 연료 없다 이제.
음.
터치 중이야. 나 연막 없고 수류탄 하나, 섬광 하나밖에 없어.
연막을 먹었어야 되는데.
부상 좀 있나? 그래, 방금
오른쪽 아래가
아,
라스트 하나긴 한데.
남아있네?
어, 십삼 번 팀 하나 남아있어.
일단 이거 쓸게. 아니, 씨발.
피, 피 아껴봐, 피 아껴봐.
또 누웠네.
왼쪽 위로 이따가 올려쳐야 돼, 셋이서. 노란 줄.
오케이, 확인했어.
사 대 삼 대 이야. 사 대 삼 대 일 대 일이나.
이 번 나무 버스는 터졌, 터졌어.
음.
고립이야.
가만히 있는데, 씨발, 죽이네.
삼 번 팀 바사인가? 클로우 봐봐. 엠지. 어, 삼 번 바사다.
어, 사막 땄다. 어.
십, 십 번 우리가 하나 잘랐거든. 어디 뿌락지 하나 있어.
여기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사 번 쪽에.
어, 확인했어. 아, 근데 거기가 없어야 되긴 해. 거기 삼 번 팀 자리라서. 일단 저 우측 두 마리 빠질 때까지 기다려보자.
왔다! 개 아프네. 버스 갖고 오네.
차 있어? 차 이씨. 이따가 노란 줄 해야 돼. 셋, 셋 다. 우측은 나한테 맡기고.
나, 나 좀 봐줘. 나 좀 올라갈게.
아, 나 앞바퀴 하나 없어. 코페.
왼쪽, 왼쪽 있어봤자 하나긴 해.
차 하나 내가 쓸게.
가보자 그러면.
왼쪽에 연, 연막, 연막을 하나 쳐볼래요? 왼쪽으로. 왼쪽 라인으로.
어, 미리, 미리, 우리 들어갈
연막 없어. 연막 없어.
나 이거, 나 버스 쓸게.
자리에 미리 하나 파봐.
나 연막 없어. 아, 연막 권총 하나 있다.
연막 없어 나도.
어.
권총
연막 권총 한번 펴봐요. 라인 이쁘게 한번 쳐봐봐. 네.
아, 너무 멀다.
끝으로, 왼쪽 끝으로. 거기 덕덕님 먼저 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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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래, 뭐야. 일단 그
아, 우리 쇼부다. 우리 바로 앞에 왔다. 우리 여기서 하자.
아이씨, 뭐야.
아, 천천히 할게.
아, 차가 빠질 것 같은데?
빠진다.
차 써봐. 하나, 하나 남긴 거 몰라. 남긴 거 몰라. 쇼부다.
아, 아, 바퀴 안 맞는다.
십 번 팀 셋밖에 없어.
이거 이거
일 번 나무에서 폭 간다. 일 번에서 폭 간다.
걔 기절이야.
두 번?
덕덕이.
걔 기절이야.
펌핑해. 아.
걔, 걔 기절이다.
덕, 일, 고급대로.
아, 확인했어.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여기 바로 앞에, 일 평 앞에, 일 평 앞에. 삼 번, 현재 삼 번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그거 내가 잡을게. 알아서 잡을게. 내가 알아서 잡을게.
연막에 있어. 삼 번 연막, 흰 연막.
바사, 바사.
흰 연막. 기절, 걔 기절.
Last one 일 번 일 핑.
삼 번 기절이야.
일 핑 연막 라스트.
나이스.
왼쪽, 왼쪽으로. 헬로핑.
삥 났어. 바로 앞에. 나왔다. 연막. 빼고 있어, 연막아. 나이스.
바사. 끝.
나이스.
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을지. 이거 무조건 갔어야 됐다 보는데?
걔네가 다 빠졌다는 info가 없었어. 근데 그 info를 딸려니까 각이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남, 그 밑,
어, 아니 그게 아니라 어, 지금 왼쪽 위에다가 연막 펴서 라인 봤었어야 돼. 상대 어떤 구도인지.
음,
지금 시간에 덕덕님이 차 타고 왼쪽 위로 올려.
지금 시간에.
라이딩 연막 까서 경계면에서 봐.
예,
그러고 info가 따이니까 info를 한번 따다가 넘어오면 돼요.
예.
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해우소에 지금 몇 명인지 어떻게 되는지.
그래서 그 살짝 보긴 했거든요. 멘트도.
그러니까 연막을 안 펴서 오래 못 쓰는 거야. 연막을 연막을 이 단체에 펴놓고 들어가서 차 타고 쭉 봤었어야 돼.
맞죠, 맞죠, 맞아, 맞아. 음.
그랬을 때 어? 이거 슈발 우리 이거 십 번 하나 잘랐는데 이거 버스 타고 둘 빠지고 좀 멀리 하나 있는데 어, 없네 하고 넣을 수 있는 거지. 그런 정보력이 꽤, 꽤 필요한 거고.
아, 오케이.
상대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압박 넣으러 오는 줄 알고 빠지는 거야. 우리가 차가 여러 대인 줄 알고. 그러니까 한각이라도 정리하려고 하는 거지. 얘부터 고립돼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, 이런 걸 우리가 십 번을 잘랐으니까 십 번 킬로그로 보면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고.
음.
삼 번 비상호 추진. 아, 비알디엠.
엄티님이 보면 되겠다, 이거. 저 오는 거.
판처 있지 우리. 나중에 판처 써야 돼. 비알디엠 내려간다. 사 번이 아가리로.
확인,
엄티 엄티 엄티
그러면, 그럼 이거, 이거,
확인했고.
판처 출발. 엄티 판처 판처 출발. 쇼부 삼 번 앞에. 판처 판처 준비.
안 오는데?
아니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.
온다, 오고 있어.
어,
내 똥꼬.
뻥! 우! 두 마리다 두 마리.
내렸다.
잡았어, 잡았어.
우후! 맛있노.
연막 써, 연막. 연막, 연막 쳐놨어.
어.
여기 있다. 일 번.
뭐야 일 번.
뭐야? 일 번 있어, 일 번 있어, 일 번 있고 내 쪽에도 폭 들었는데? 어디, 여기.
두 마리 이상.
와줄 수 있나?
빠진다.
한 마리 더.
차는 올라갔어?
차 타고 빠졌어.
일 번? 어.
우측에 차 들어온다. 아, 씨발, 말도 안 되네.
연막 있어요?
연막 있음? 다 떨궈드려.
어! 일 번에 그거 발진행이야. 스토리타.
칠 리터?
아, 피 감, 피
일, 지, 지금도 일 번이에요?
예.
감고 바로 타봐요.
모르겠어요. 지금은 몰라.
슛.
어, 나이스.
꼭대기에서 이제 내려오고 있고, 내려온다 얘네 사 번으로. 우리 일 평 채울게.
봐봐. 아, 확인.
야, 그 사 번 위에 기절당했다. 왼쪽 위로 올라갈 준비해야 돼, 이따가.
집 견제 좀 해줘, 엄티님. 나 올라간다.
그, 님, 님, 어, 왼쪽이 쭉쭉 올라와봐. 십육 번이 사 번 기절시켰어. 엄틴이 연막 풀어봐. 십육 번 바사라서 지금 밀로 가야 돼.
연막이 근데 나 이거 하나 끝임 이제.
어, 괜찮아, 나 연막 많아. 아, 세 개 있어.
내 사운드 좀. 내 앞에 있다.
뭐야, 보빨로. 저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.
하나, 하나 기절이고.
가자, 빨리.
확인.
나무.
왼- 왼쪽 나무, 핑 나무, 사 번 나무.
훅 들었어.
해줄게.
뒤에 강내도 강내 있다.
연막 미리 펴, 엄틴이. 정면 가게.
하나 더 기절이고.
나이스.
아씨, 네.
차에
우측, 우측.
내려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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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줄게.
친구고.
사 번 나무, 내려.
나 이거 먼저 낼게.
잡았어, 그거. 사 번 나무 잡았어.
여기 넘어갔어. 한 마리는. 다시 온다. 뭐야, 폭 뭐 들어왔는데?
거기 주변에 있나 본데, 뭐.
내 정면, 어, 있어.
나무가 있다. 이 번에, 이 번 쪽에 나무가 있다.
뭐야, 저 새끼. 나 왜, 왜 세우는 거지, 저기? 날 모르나?
모를 듯?
왜 모르는 거야?
어, 엄티니 어디 있어?
이번 쪽에 있는 거 같아. 나 핑 때문에.
아, 바위에 있나 보네. 바위에 있나 보네.
어, 뭐야, 아, 아, 뒷각 맞았다.
어디야?
필인데.
나, 나 소리가 아예 안 들려. 핑 맞아가지고.
지금은 삼 핑.
걔, 걔한테 준 건가, 애초에? 엄티님이?
파마스면 걔한테 준 거야.
아, 파마스다.
파마스? 파마스 삼 번이다. 어, 파마스 삼 번이다.
와사, 와사. 삼 번 바이디.
나무 따, 돌 다른 팀이다.
사 번에 와, 붙었고, 집 친구들일 수도 있어. 집 애들이다, 이거. 사 번에 포지션 보니까.
오,
파마스 잡은 거죠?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파마스, 어, 얘 베리, 어.
끝났어요. 아, 파마스 팀 끝났어.
응.
아!
괜찮을 듯 생겼네.
나 연막이 없노.
나도 연막이 없어서 못 뿌려줘. 걔 기절이야.
어, 그...
앞돌에 있다. 차 넘어 돌에 있어.
머리 깠어?
안 깠어.
우리다.
하나 더 있었어.
오 센티미터.
십사 번 세 명인 것 같은데? 하나 팀킬하고.
나 폭 넣는다. 가지마. 넘어가지마.
들어가면
연막 기절.
저기 나무.
Last one.
나 왼각. 안 죽어.
나이스.
오! 수류탄 맞았는데?
대추.
아니, 투, 말파님 투척 스페셜리스트인데?